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진행하죠? 말씀해드리러 왔습니다. 크리스마스 업데이트. 크리스마스 업데이트, 예. 제가 이번 주말에 이벤트를 늦잠자 참가를 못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그때 이미 럭키블럭이 나왔는지 모르지만 럭키블럭이 나온다 하잖아요. 크리스마스 때 럭키블럭에서는 선물 라바카, 그리고 선물 스파이더리니, 그리고 걔 섬, 그리고 그 쿠키밀크인가? 쿠키랑 그 우유 걔랑 또 아니 되게 많아서 계속 까먹네. 걔랑 또 드래곤 또 나온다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그전 영상에서 더 많은 브레인롯, 로스, 뭐 산타출구, 초콜릿 키보드 그런 것도 언급했었는데 그런 거는 다 일단은 지금은 나오지 않는 걸로 밝혀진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 이제 다시 퉁퉁이가 복귀했다는 거 아시다시피 저는 예 없어요. 아이, 퉁퉁이도 뱉어내봐. 화가 나요. 퉁퉁이 좀 뱉어내보라고 짜증을 문에다가 낼게요. 뱉어 퉁퉁이. 야, 야! 야, 레어, 야, 레어잖아, 퉁퉁이. 예. 아, 이번에 이벤트, 이거 이번에 나왔죠? 새로 이거 두 개, 세 개. 아, 예, 트레이더 사라진다면 정말 속상합니다. 오르칼, 오르칼레리토스. 오르칼레리토스, 우리. 얘 진짜 갖고 싶었는데, 얘 못 얻었어요. 아, 울고 싶네. 산타퓨즈 또 얼마나 많은 시크릿이, 제 시크릿이 요 안으로 들어갈지 한번 실험도 해보게. 다음에 여기서도 이거 시간마다 나오시는 거 아시죠? 예. 그러면 일단은 뭐 내일 타코, 아니 내일 Taco Tuesday 공지가 나오면 다시 뵙는 걸로 할게요. Taco Tuesday가 수요일, 오늘은 월요일. Taco Tuesday 공지는 내가 언제 한다? 화요일 저녁에 한다. 그러면 그때 다시 여러분들이랑 뵐 테니 그러면 이제 빠빠. 아, 그, 아, 타, 이번 Taco Tuesday 일단은 공개는 아직 안 됐지만 업데이트 내용이 많이 없을 걸로 보인다. 예. 그러면 오늘 크리스마스 공지 여기까지입니다.
바이바이. 아, 맞다. 이거, 이거 꼭 보셔야 돼요. 중요한 거. 어, 리얼리 중요한 거. 지금 구독, 좋아요 누르고 저번에 이벤트 했는데 아무도 댓글 안 달아더라고요. 이 행성 라바카 받아가세요. 구독, 좋아요 누르고. 예, 이제 곧 방사능도 사라질 거예요. 이 방사능 라바카 이제 모든 가져가십시오. 그러면 바이!